안녕하세요.
My life is incomplete. It's missing you.
오늘도 하루를 보내 다를 게 없이 하나도 안 어색해. 혼자 있는 게 yeah. 너 없인 안 될 것 같던 내가 이렇게 살아. 근데 좀 허전해. 난 여전히 여기 있나 봐.
Yeah, 후련하게 다 털어내. 자, 자, 지난 일이 마음 쓰는 게 답이 잘 보이는 것 싶다가 또 어느새 날 가두는 그 목이 돼.
Alright.
Yeah. 시간은 앞으로만 가는 걸 어째. 그동안 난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네. Yeah.
아직도 내 맘속에 너, oh, oh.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성재야, 그리웠어.
다 괜찮을 거라 되뇌어봐도 내 하루의 끝엔 또 너로 남아. 어, 너 없인 안 될 것 같던 내가 이렇게 살아. 사실 좀 허전해. 난 여전히 거기 있나 봐.
내 맘은 여전해. 아직 너를 원해. 몇 년이 지나도 난 아직 널 그리워해. 난 아직 기억해 우리 처음 봤을 때 네 옷차림과 머리 스타일도 다 정확하게. I pray for you every night and day. I hope that someday soon I can see you once again. Yeah.
아직도 내 맘속에 너, oh, oh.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난 그냥 그렇게 살아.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잠에서 깨어 헝클어진 머리처럼 내 일상도 꽤나 엉망이 돼버렸어. 책임져 책임져. 아무렇지 않은 척 드리워진 표정도 내 모든 것에 스며든 내 흔적도 다 책임져. 아직도 난
잊을 수 없나 봐. 다시 돌아와줘.
또다시 같은 엔딩이라 해도 너.
자, 여기 다 같이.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너를 잊으려 하다 하루가 지나가도 너를 지우려 하다 일 년이 가버려도 난 그냥 난 그냥 그렇게 살아 그렇게 살아. 그리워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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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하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잘했어요, 여러분들.
네. 네, 아주 참 잘했어요.
네.
아, 예.
예.
자, 우리 인사부터 네, 정식으로 올리겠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예.
네.
셋, 넷.
Born to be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또 이렇게 국방부 군악대대 이천이십 정기연주회를 축하해주러 저희 비투비 형들이 또, 또 한 의리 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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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아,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아, 또 이렇게 막내 응원해주러 또 이렇게 형들이 왔습니다.
아주 행사복이 잘 어울려요. 네.
와. <laughs>
네. 성재 씨 군생활 할만해요?
아, 예, 그럼요. 저희 어, 자칭 모범 병사입니다.
제가 제가 아, 자식 모범병사.
<laughs>
네.
제가 남긴 그 자리 잘 이렇게 제 교육 잘 받아서 가고 있죠.
아, 예, 또 이창섭 병장님이 또 남겨진, 남겨주신
예.
네네.
이 길을 또 제가 또 걷고 있는 거죠, 또.
예. 예, 예, 예. 제가 잘 다듬어 놨으니까 또 여기 잘 걸어갔으면 좋겠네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 어, 올해 팔월에 전역한 어, 전역자거든요.
네네.
아무튼 이렇게 축하하러 와줘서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나중에, 나중에 꼭 보답하겠습니다.
네, 아니 무엇보다 이제 국군 장병들을 또 많이 어, 보, 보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 마음을 다 알기 때문에 예, 열심히 계속해서 불러보겠습니다.
예.
네, 창섭 씨.
네.
네.
예, 아, 다음 곡은 이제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신곡입니다. Show Your Love라는 노래인데요.
네네.
우리 모두 함께 사랑합시다.
네네.
네, 사랑해요.
예, 그러면 또 다음 곡 Show Your Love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최초 공개.
네.
어둠이 내려 앞이 보이지 않아 길을 잃었어. 이 세상은 왜 아름답기보단 아프기만 한지.
많은 사람이 넘어지고 많은 눈물이 넘쳐 흘러.
우린 필요해요. 서로에게 힘이 돼야 해.
Yeah, yeah. 모두가 필요해 L O V E. 나도 알아 요즘 많이 힘들었지. 귀 빌려줄 테니 말해봐 문제가 뭔지. I'll be here for you whenever you need.
이제 말해줘 어렵지 않아 babe. 사랑이란 말 아끼지 말고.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Say you love, You love. 사랑이 더 더 퍼지게 다시 웃을 수 있게.
Just like a star, I'll be by your side. 어둠을 밝혀 내가 너의 빛이 되어줄게. 두려워하지 마. 거짓말 같은 이 밤도 모든 게 꿈처럼 애매해질 거야. 서로 꼭 안아줘. Show you love, I love you.
이제 말해줘. 어렵지 않아 babe. 사랑이란 말 아끼지 말고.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Say you love, say you love. 사랑이 더 더 퍼지게 다시 웃을 수 있게.
Two's better than one 'cause we'll be stronger together. 우린 사랑이 필요해, yeah, we need each other. 힘들다고 약한 건 절대 아니니까 모두가 필요해 가끔 someone to lean on.
You never know, know the life goes on. 다시금 온 세상에 필 웃음꽃 love. 소리 높은 노래 불러 더 크게 소리 질러 온 세상에 다 털어. Show you love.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show your love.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Say you love, Say you love.
yeah.
사랑이 더 더 더 퍼지게 다시 웃을 수 있게.
Let's go!
자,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라 다시 웃을 수 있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Born to be 비투비였습니다.